예보를 좀 보셨겠지만 지금 이번 주말부터 주로 남부지방, 그죠? 지금 제주도는 비가 시작된 것 같고 남부지방 그리고 어쩌면 충청남도까지도 올라올 수 있어 보이는데요. 굉장히 그 양이 많고 강할 것이다 라는 예보가 있고요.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우리 집중호우 때 보시면 특정 지역에 이렇게 막 몰아서 비가 쏟아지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철저하게 좀 상황 점검 다시 한번 해보고 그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 조치를 좀 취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배수 펌프, 그다음에 배수장, 그다음에 우리 저수지에 물 빼는 거 뭐 이런 것들 철저히 수위 관리 이렇게 해주시는 것들을 미리 점검하되 우리 농업인들이 그 비가 일단 시작되면 나가시지 마라, 이것들을 조금 더 귀에 못이 박히게 안내를 좀 해주시고요. 특히 이제 제가 산사태 좀 염려가 되는데 그동안 비가 많이 온 데다가 이번에 비가 또 쏟아지면 지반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산사태 위험이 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산사태 위험 지역에 있는 주민들 사전에 대피할 수 있도록 이것도 좀 철저하게 안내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죄송하기도 하고 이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공직자들이 좀 먼저 좀 하나라도 챙겨서 좀 사전에 좀 하나라도 더 들여다보고 또 호우 있자마자 바로도 좀 챙기고 이러면 우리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고생스럽더라도 우리 국민들 위해서 좀 같이 노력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